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미있는 영어 표현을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땡긴다 그런 말 참 많이 쓰죠? 아, 커피가 좀 땡기네 이렇게 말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야, 지금 저 영화가 한 편 땡긴다. 혹은 야, 농구 한 판 땡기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하고 싶다는 표현을 할 때 좀 친한 사이끼리 격식 없는 사이끼리 할 수 있는 흔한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땡긴다는 표현입니다. 자, 영어에도 이런 표현이 있을까요? 예, 영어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물론 하고 싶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그보단 조금 친한 사이끼리 편하게 쓸 수 있는 땡긴다는 말, 과연 어떻게 말하면 좋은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말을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야, 커피가 무지 땡기네 이런 말. 물론 땡긴다는 말은 마시고 싶다는 거죠. 지금 커피가 지금 마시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땡긴다는 표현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쓰이는 그런 좀 점잖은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뭐뭐 하고 싶다 할 때 사용되는 would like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야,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 커피 좀 마시고 싶네 이런 말 할 때는요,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I would like some coffee.
I would like some coffee.
이렇게 하셔도 돼요. 혹은 이제 some coffee 대신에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다 이렇게 할 때에는
I would like a cup of coffee.
I would like a cup of coffee.
이런 식으로 would like a cup of coffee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이거는 점잖고 좀 정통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어떤 격식 있는 자리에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것은 무지 땡긴다는 표현과는 조금 차이가 있죠. 땡긴다는 것은 이거보다는 좀 더 편한 사이끼리, 친구나 가족끼리 쓸 수 있는 그런 편하게 쓰는 표현이 바로 땡긴다는 표현인데요. 그럼 이 땡긴다에 가장 가까운 영어 표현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Jones for. Jones for란 단어가 바로 약간 슬랭입니다. 약간 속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저속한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사용하시면 바로 뭐가 땡긴다 그렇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Jones for를 사용해서 야, 지금 뭐가 땡긴다 할 때는 대부분 다 현재 진행형으로 사용해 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커피가 무지 땡기네. 이거 어떻게 그런 표현하면 좋을까요? Jones for를 사용할 경우에는 현재 진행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I'm jonesing for some coffee.
I'm jonesing for some coffee.
I'm jonesing for some coffee. 이것처럼 jonesing for가 되면은 아, 지금 커피가 좀 되게 땡기네. 바로 이런 의미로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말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예문을 하나만 더 설명드릴게요.
It's very hot and I've been jonesing for ice cream.
It's very hot. 어, 날씨가 매우 더워요. 그래서 나는 지금 have been ing니까 해오고 있는 중이다 그 뜻이죠. 야, 아이스크림이 계속 땡겨오고 있네. 자, 계속 아이스크림 땡기고 있어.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It's very hot and I've been jonesing for ice cream.
자, 어떠세요? Jones for란 단어, 뭐가 땡긴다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요. 이것이 신문이나 방송 같은 공식 매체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 제가 신문에 나온 몇 가지 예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신문 기사에 나온 건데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Jonesing for pizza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무슨 말이에요? 피자가 땡기십니까? 그 얘기예요. 피자가 땡기시나요? 자, check out은 좀 알아보라 그 얘기죠. 샬롯대는 미국의 도시 이름입니다. 자, 샬롯도에 있는 최고의 네 spot, spot은 장소죠. 그러니까 피자를 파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샬롯 최고의 네 곳의 그 피자집을 한번 알아보세요. 그 뜻이에요. 여기서도 바로 Jones for란 어휘가 사용이 됐습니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비슷한 문장인데요. 여기서는 Jonesing for burgers, 햄버거, 그죠? 버거가 땡기십니까? 그 뜻이네요. 비슷합니다. 자, 에스칼라도 도시 이름이죠. 에스칼라 근처에 있는 최고의 세 군데의 뭐 버거집이 되겠네요. 버거 가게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 뜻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뉴스에서 나온 건데요. Why is everyone jonesing for jerky? jerky라는 것은 우리 육포라 그러죠. 육포. 고기 말린 거. 그것을 jerky라 그럽니다. 그 왜 모든 사람이 그 육포, 육포에, 육포에 땡기고 있지? 그 얘기예요. 왜 모든 사람들이 육포를 먹고 싶어 하지? 그런 의미가 바로 Jones for가 되겠습니다. 이것처럼 자, 뭐뭐 하고 싶다 할 때 would like라는 표현도 물론 좋지만은 좀 편한 사이끼리, 친한 사이끼리는 바로 Jones for란 말 쓴다는 거 그것 좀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에도 또 비슷한 흥미있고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